이천이십삼 년 메타버스 개발자 경진대회 운영위원장을 맡은 숭실대학교 글로벌 미디어학부 성정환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공이삼 메타버스 개발자 경진대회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삼 메타버스 개발자 경진대회 오리엔테이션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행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전파진흥협회, 한국메타버스 산업협회, 그리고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메타버스 개발자 경진대회입니다. 첫 번째 특강은 국회 미래연구원 이승환 연구위원님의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메타버스 rise라는 주제로 지피티라는 엔진을 달다 이 이슈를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굉장히 큰 성장이, 폭발적인 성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그, 아, 가장 선두에 아마 오신 여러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텍스트를 만들고, 뭐 소리나 음성도 만들고, 디지털로 이미지도 만들죠. 어, 영상도 만들고, 이제는 우리가 프롬프트를 통해서 어, 쓰리디 공간이나 가상 객체나 가상 인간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적극적으로 리액션도 해주시고 공감도 해주시고 또 다양한 후기들도 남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수상자가 알려주는 성공적인 대회 참가 가이드입니다. 작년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메타버스 개발자 경진대회를 참가를 했었고, 이제 메타버스 펠로우십, 어, K 디지털 그랜드 챔피언십 이렇게 이제 참가를 했었습니다. 메타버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제 말씀을 더 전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런 세부적인 개발 계획을 잘 세우고요. 그 외의 것들도 잘 준비해서 꼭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메타버스 제작 저변을 확대하고 여러분들과 같은 우수 인재를 발굴 육성하기 위해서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질문을 선정해서 후원사의 답변을 들어보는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로블록스 같은 지정과제는 실행 파일을 어떻게 제출해야 하나요? 하나하나 운영사무국을 통해서 답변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이메일, 전화 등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광판 화면에 우리가 리액션 시간에 찍었던 단체 기념사진이 떴습니다. 여러분 모두 끝까지 대회를 완주하셔서 좋은 성과 그리고 여러분이 바라시는 성과 이루시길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